이 영상에서는 4050대 여성들이 건강하게 뱃살을 빼는 효과적인 운동 루틴을 소개합니다. 영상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힘이 됩니다. 4050대가 되면서 쉽게 찌는 뱃살 도대체 왜 안 빠질까요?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줄고 호르몬 변화로 인해 뱃살이 더 쉽게 쌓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운동 습관만 실천하면 뱃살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어요. 오늘은 하루 10분 뱃살을 태우는 최고의 운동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운동, 러시안 트위스트 옆구리 군살 제거. 세 번째 운동, 러시안 트위스트 러시안 트위스트로 옆구리 살 제거. 이 운동은 복부와 옆구리 라인을 정리해 날씬한 허리를 만들어줍니다. 운동 방법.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상체를 좌우로 비틀기. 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천천히 움직이기. 하루 20회씩 3세트 반복. 옆구리 군살 제거. 러시안 트위스트 20회 도전. 네 번째 운동, 크런치 복근을 탄탄하게. 네 번째 운동, 크런치 크런치로 탄력 있는 복부 만들기. 기본 복부 운동이지만 꾸준히 하면 배가 탄탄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운동 방법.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들어올리기. 목에 힘을 주지 말고 복부에 집중하기. 하루 1520회씩 3세트 반복. 배에 힘주고 크런치 15회 도전. 다섯 번째 운동, 마운틴 클라이머 유산소 복부 강화. 다섯 번째 운동, 마운틴 클라이머 MOUNTAIN 클라이머로 뱃살 태우기. 이 운동은 유산소 효과까지 있어 뱃살을 빠르게 태우는데 효과적입니다. 운동 방법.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을 번갈아 가슴 쪽으로 당기기. 빠르게 반복하며 숨 조절하기. 하루 30초 1분씩 3세트 반복. 뱃살 and 체지방 태우기. 마운틴 클라이머 30초. 오늘 소개한 하루 10분 뱃살 운동 꾸준히 실천하면 확실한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